치킨이 아직 덜 됐나? 아, 얼, 얼마 돌리셨어요, 어머니?
어? 아니 한참 돌려야 돼.
아 한참 돌리셨어요?
응, 10분은 돌려야 돼.
아
이렇게 딱딱한데. 아유, 안 구워도 돼?
와우. 아, 어머니 사실은 저희가 너무 많이 싸우고 그래서 죄송해가지고 어머니한테 선물을 저희가 준비했어요.
응. 응. 좀 보너스 탔어?
아유 당연하죠 어머니 보너스 탔죠.
얼마?
에이 그거 비밀이죠.
응.
뭐 어떤 선물일 것 같아요 어머니?
글쎄. 뭐, 그 나는 제일 좋아하는 게 돈, 돈이, 돈이, 돈이.
뭐
한 백만, 백만.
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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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일 돈이 제일 중요하세요 어머니? 로또 당첨?
아니.
자 어머니 선물이 있습니다.
뭐?
자 열어보세요. 아 아니 이렇게 이렇게 보, 크게 보여 저희 보여주면서 네 이렇게 들어서 들어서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제가 여- 제가 열어드릴까요 어머니?
이렇게? 응. 그래갖고, 응, 금, 금반지인가?
음
카드, 카드인가?
카드 카드.
카드.
안 보여.
할, 내가 할머니라고? 어? 아이, 아, 지난번에 아니라며! 뭐야, 진짜.
이게 여기 보면 이제 한 줄이면 오른쪽 사이 한 줄이면 비임신인데 이렇게 두 줄 돼서 하나 칠하고.
아니, 나를 그렇게 감쪽같이 속이냐, 아니라며? 진짜 분노가 나오네.